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나입니다. 오늘은요, 누보떼의 스킨패치랑 스킨 미스트 두 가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히알루론산이 구십구 점 오 퍼센트 함유된 프리미엄 스킨패치입니다. 이렇게 히알루론산이 몇 퍼센트 들어갔는지 기입이 된 스킨패치는 전 처음 만나봤거든요. 만약 여러분께서 사용하시는 마스크팩에 히알루론산 퍼센트가 표시되어 있지 않다면 함유량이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합니다. 완전 쇼킹하죠? 히알루론산 구십구 점 오 퍼센트에 셀룰로스 영 점 오 퍼센트만 들어가 있는 정말 히알루론산 덩어리 스킨패치예요. 우리 피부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수분 공급이에요. 그래서 물도 많이 마셔주고 수분이 들어간 화장품도 많이 사용을 해주고요. 수분이 빠져서 얼굴이 건조해지면은 트러블도 나고 주름도 생기고 각질도 생기고요. 수분이 부족했을 때 생기는 문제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수분 공급이 참 중요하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사람이 태어날 때 백 퍼센트의 히알루론산을 가지고 태어난다면 열여덟 살 이후부터는 그 히알루론산의 함량이 점점점 급격하게 감소한다라고 합니다. 사십 대 이후부터는 오십 퍼센트 이하로 감소한다라고 하는데요. 그래서 태어날 때부터 피부 관리를 해야겠죠. 전 연령대에서 사용 가능한 히알루론산 스킨패치고요. 노화가 빨리 되는 이마나 눈가에 저분자 히알루론산을 집중적으로 관리를 해줘서 피부가 탄탄해질 수 있게 하는데요. 한 봉지에 이마용, 눈가용 스킨패치가 있습니다. 더 스킨 미스트를 얼굴에 듬뿍 뿌려주고 스킨패치를 이마에 붙이고 눈 밑에 붙여줄게요. 자, 십 초 정도 톡톡톡 하고 두드려주고요. 스킨 미스트를 한 번 더 뿌려줄게요. 이 상태로 이, 삼 분 방치. 자, 시간이 지났으면은 패치를 뜯어줄게요. 이마나 눈가에 약간 tightening이 된 것 같은데요. 히알루론산 스킨 패치는요, 피부에 보습감을 주고 영양을 공급해주고 또 피부 진피를 강화시켜줍니다. 평소에 내가 어떤 제품을 써도 좀 피부가 푸석푸석해 보인다. 나는 왜 이렇게 얼굴에 윤기가 없지? 세안하고 나서 얼굴이 너무 당겨서 정말 힘들다. 수분을 가득 넣어서 피부 안색이 밝아지고 싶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히알루론산 구십구 점 오 퍼센트, 히알루론산 그 잡채인 스킨 패치랑 스킨 미스트 두 가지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내 얼굴에 수분관리 제대로 해보고 싶으시다면 이 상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안나 리뷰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말아요. 고맙습니다. 안녕.